자, 운전면허 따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일단 정속에 칠 인 풀방입니다. 아, 육 인 풀방입니다. 뭐야? 에? 무엇? 아이들, 자전거, 시속, 미끄럼틀. <laughs> 뭐냐 이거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면허 따기인데 우리 왜 자전거 타고 있냐? 할아버지? 또 한 명은 또 왜 나간 거지? 뭐야 뭐야 뭐 터진 소리 나는데? 무엇? 자전거 이제 내리고 사우나야. 이거 뭐냐고 이거. 소방관? 두동강이 난 비행기. <laughs> 씨, 이거 뭐냐 이거. 아니 아니 면허는요. 그래서 면허 시험 볼, 아씨, 이 와중에 면허 보러 들어가는 거야 지금? 와, 또 퀴즈쇼네. 거기 여섯 명들 이 위로 올라오시오. 당신은 남자입니까? 아니, 야씨, 여자는 이거 하면 열심히 하겠습니까? 예. 운전면허를 사랑 안 할 겁니까? <laughs> 아니요, 씨, 미치겠네. 자격 테스트 합격. 아, 이제 타러 가나? 아니, 그니까 무슨 씨. 아니, 이거 너무하네. 뭐야, 승용차, 스포츠카. 나 트럭 탄다. 벽 박아도 됨. 일단 몸을 풀어보게. 야, 벽 박아도. 아니, 이건 계약이 다른데? 자, 아, 와, 이걸 스포츠카를 타네. 미치겠다. 아, 씨. 간다. 일보 바로 갑니다. 고! 일종 보통 바로 조져. 커브 코스. 일단 몸을 풀어보게. <laughs> 쟤 왜 죽었어? 아, 쟤 왜 <laughs> 죽었어, 이거? 아니, 잠깐만. 교통사고 났는데? 왜? 이거 한가운데로 가야 되나? 아, 존나 무서워가지고, 이거. <laughs> 존나 무서운데. 야, 혹시 여기냐, 이거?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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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야, 무적, 무적, 무적.
와, 씨, 일종 보통 개빡이다. 지그재그 코스. 와, 지그재그 코스 존나 빡센데? 와, 씨. 칼각, 칼각, 칼각. 칼각 미쳤다, 그냥. 아우, 칼각 지렸고, 그냥. 이게 운전이지. 이게 운전이지. 대각 무빙 싹 치면서 그렇지 들어가고. 어, 살짝 긴장했다, 저기서. <laughs> 파랑 뭔데? 아, 스포츠카 타고 있냐? 와, 면허 따는데 스포츠카 타는 거 너무하네. 주의하지 말라고? 아, 대각선 존나 무섭다. 와, 씨, 일종 보통 너무 어렵다, 야. <laughs> 야, 여기 좀 빡인데? 어, 잠깐만, 한 명 갔다, 한 명 갔다, 한 명 갔다, 한 명 갔다. 어, 아, 아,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나 혼자 이거 면허 따겠는데? 나 혼자 면허 따겠는데? 아, 진짜, 씨. 애들 학원 안 다녔나 보네. 이게 일종 보통이지. 주의하면 죽으면 오케이. 주의 없다. 무한동력. <laughs> 하인 때문에 살아있는 거 존나 웃기네. 아, 이것도 씨. 혼자 면허 따야겠네. 친구들한테 미안하지만. 미안하다, 친구들아. 투명 코스라고? 어, 에? 투명 코스 미쳤나 이거. 이딴 걸 시험에 낸다는 게. 저기, 야, 여기까지 가야겠지? 여기 집어넣으면 된다, 인정? 투명벽은 닿아도 안 죽는 듯. 이거 죽으면 그냥 면허 따지 말란 거지. 와, 투명 코스 지리네. 끝인가? 여기 투명인가? 와, 씨, 일보 개빡세다. 이거 또 뭐냐 이거? 운빨 게임이냐 혹시? 오른쪽이 위험하다는데? 오른쪽 위험하다 했으니까 시킨 대로 그냥 가면 되지 않을까? 오른쪽이 근데 왜 위험할까? 야, 잠깐만. 할아버지 뛰어나오는 거 아니야?
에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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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? 뭐지? 할아버지 그냥 구경하고 계시네? 아, 여기 개빡세긴 하네. 여기 미쳤는데? 오른쪽 갔으면 나 지옥이었겠다. 여기서. 설마, 에이, 아니겠지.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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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그렇지, 나이스. 아씨, 면허 따겠네, 진짜. 이것이 바로 운전의 정석. <laughs> 야, 근데, 아니, 근데 트럭 아니고 트랙터 면허 아니냐, 이거. <laughs> 씨, 잠깐만. 경운기. 아씨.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트럭이 아닌데? 신호등 코스라는데? 빨강, 초록. 신호가 일단 안 바뀌는데? 어떻게 되는 거지? 뭐지? 뭐냐? 유턴하여 왼쪽 길로. 뭐지? 아, 미친, 미친, 미친. 그래서 유턴해야 돼? <laughs> 여기 뭔데 이거? 할아버지 왜 이렇게 날뛰냐고. 아, 씨. <laughs> 잠깐만. 아이씨. 아, 나. 주황선. 아니, 무슨 개모임 하나, 할아버지? 아! <laughs> 신호등 부수고 나가라고?
<laughs> 아, 너 이게 할아버지 뛰어다니는 거 왜 이렇게 웃기지? 이게 여기로 유턴해야 될까? 아니면 저 밑에서 유턴해야 될까? 여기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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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? 에? 뭐야, 뭐, 뭐 아무 일 안 일어나는데? 할아버지? 그게 맞겠지? 뭐냐? 웃기네. 여기는 죽고. 저게 페이크인가? 마지막 시험 주차를 해보게. 잠깐만. 설마 어디가 정답이고 뭐 그런 거 아니지? 아무 곳이나 주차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일단 국룰 주차하기 전에 주차장 한 바퀴 도는 거. 주차장 한 바퀴 돈 다음에 아, 여기 대야겠다. 나 여기 꿀자리. 여기 내 자리지. <laughs> 운전면허증을 땄습니다. 아, 나 씨. 일종 보통 땄네. 오케이, 지지.